오염물, 이 차 오염물이에요. 상기도에 손상을 주고 폐렴을 유발시키고 농도가 높으면 폐출혈, 충혈, 폐부종. 어, 괜찮을 것 같아. 호흡기 쪽이니까. 오존의 발생 원인인 탄화수소가는 구십칠 퍼센트에서 자동차에서 배출된다. 혹시 탄화수소 아세요? 에이치씨. 에이치씨는 일 차에서 이 차로 가는 아이라고 얘기했었었죠. 그죠? 우리 일 차 오염물질의 누가가 에이치씨, 엔오투, 그 다음에 유기물질이 자, 뭐를 받으면? 빛을 받으면, 자외선을 받으면 이 차로 갑니다. 이 차가 오존, 피비엔, 피에이엔, 알데히드, 또 하나 엔오투. 그죠? 그래서 얘가 이 차죠. 그리고 얘가 나중에 뭐가 된다? 스모그를 형성한다 라고 표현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일 차고 이 차야. 그러니까 에이치씨, 얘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럼 에이치씨는 대부분 자동차에서 나온다. 근데 이거 맞아요. 그치? 그다음에 햇볕이 많이 쬐는 여름철 오후 두세 시에 가장 많이 발생된다. 맞아요? 틀려요? 뭐죠? 맞지요? 그럼 사 번인가 봐. 도시 지역의 높은 농도를 나타내며 도시 이외의 지역에는 오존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. 나타납니다. 그래서 바람에 의해서 수백 킬로가 이동을 하거든요. 오존이. 그래서 답은 사 번. 자, 육 번입니다. 자, 음용수의 수질검사 항목 가끔가다 이런 거 나오면 답은 맞춰야지. 어떡하겠습니까? 올바르지 못한 거. 답은요? 삼 번? 삼 번? 사 번 아니야? 냄새 불검출이잖아요. 근데 백 씨씨당 불검출이잖아. 백 씨씨 아니잖아. 그냥 불검출이잖아. 그렇죠? 이거는 그냥 대놓고 답을 줬는데도 모르세요. 냄새는 그냥 불검출이야. 백 씨씨당이 아니라 그냥 불검출이에요. 답은 사 번이고 나머지는 다 맞아요. 그렇죠? 자, 칠 번입니다. 비오디보다 씨오디가 더 정확한 이유. 특히 공장폐수 해수. 원래 공장폐수나 해수는 씨오디를 측정한다 그랬죠? 예, 그러면 씨오디가 더 정확한 이유는 뭐냐 이거죠. 그렇죠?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비슷한 거 고르셔야지 뭐. 생물학적으로 분해 불가능한 유기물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. 원래 어, 분해 가능한 것만 분해시킨 게 비오디죠. 그러면 불가능한 게 있으면 씨오디도 해야 되지. 그죠? 그럼 요건가? 자, 수질의 변동이 비교적 강하기 때문에 유기물이나 무기염류가 많아서 이상적인 비오디 측정 방법이 없기 때문에. 답은요? 그러니까 일 번이에요. 공장 폐수는 분해 불가능한 유기물질이 좀 많거든요. 답은 일 번인 거고, 사 번 같은 경우는요. 이상적인 비오디 측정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해수는 씨오디를 측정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사 번은 해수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. 해수. 근데 지금 문제는 공장 폐수 해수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포함시키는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그냥 하시면 돼. 자, 팔 번입니다. 자, 대장균의 검출 의미, 이런 것들은 시험 문제 좀 나올 확률이 높아요. 대부분 우리 음료수에는 대장균 검사를 한다 그랬어요. 그럼 대장균이 나타났어. 이거의 의미 뭘까요?
몇 번? 사 번? 삼 번? 아, 분변의 오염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대장균이 대장 안에 사니까 사 번이죠. 그러니까 분변 오염 이거보다는 병원성을 유추한, 유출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병원성 대장균, 아니 병원성 균. 그러면 어, 대장균하고 병원성 균하고 누가 더 강해요? 대장균이 강합니다. 그렇죠? 그러면 바이러스는요? 바이러스는 어디로 가? 여기로 가, 여기로 가? 음, 바이러스 여기로 가요. 바이러스가 가장 강해요. 그리고 일반 균, 일반 세균. 요 순서예요. 아, 제일 약한 애가 병원성균이구나. 그렇죠? 얘보다 강한 애가 대장균이고, 얘보다 강한 애가 일반 세균이고, 얘보다 훨씬 강한 애가 바이러스예요. 그래서 바이러스는 살아남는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렇죠? 이렇게 있는 거고요.